반다르 연구해달라고요? 니가 해, 이 자식아. 내가 할까? <laughs> 아니 근데 반다르 어떻게 연구하는데? 아니 이거 개쓰레기인데. 알겠어. 그러면 민심 회복하게 마이에브 갈게요.
와줘서 고마워.
나이스!
어서 시작하자.
상점 지렸고. 아니 이거 혈석을 발라? 버그인가?
집중해. 할 수 있어.
어 뭐야? 아니요. 원래 저기다 쓰려고 했어. 오히려 좋아. 공격력 2배 이 자식들아. 공격력 2배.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근데 이러면 깐부 게이지를 좀 못 채우네. 얘 우승했는데? 이게 뭐야? 지가 다리를. 와이씨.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와이씨. 이거요. 필석액 사고 reroll 한번 하도록 할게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또 다른 페어? 미쳐버리겠네. 50. 아쉬운데? 너무 아쉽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큰일 났네. 우리가 6발을 아마 볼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망했으면 6발까진 못 갈 것 같고 5발 송커스 각을 차라리 노려보는 게? 하루종일 쳐맞아, 하루종일 쳐맞아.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오! 야, 이러면 상황, 잠깐만.
감시관은 준비되었다.
이렇게 하고 길고양이 하나 팔고 영능을 여기다 쓰는 식으로. 이거요. 미래를 봐야 돼. 이거는 진지하게 짱간마간이 맞습니다. 님들아.
내 아이들아, 너희에게 내 피를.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증명 해낼게요, 여러분. 기다려봐요.
좋았스. 좋았스, 좋았스. 조조조조조조조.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아스? 아르거스. 얼방은 어차피 의미 없어. 얼방 깨진 건 상관없고, 앞으로가 중요하다. 그렇지.
내 방패는 아르거스.
그렇지.
아감마가니 절 인도하소서.
요거지. 좋았어. 다음 턴에 6발을 봐야 되겠는데, 혈석 수급이 너무 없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찐따야? 찐따 갤리네. 페어 두 개라서 영능을 안 쓴 거야? 근데 싸움 졌네? 1.1%? 와우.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놈들을 속박해라. 녀석들을 베어넘겨라.
악마, 용, 야, 가, 해? 헤헤? 얘가 한 방에 죽어줄라나? 그게 조금 의문이긴 한데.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No! 야미! 혈성 4개! 어우, 맛있어. 어우, 달아.
들창납작손? 각을 보자. 들창납작손?
또 이겼어? 대박이야!
20퍼? 다음 턴에 되겠죠 아마. 20턴이면은. 활성 먼저 발랐어야지. 사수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업이요? 업은 내가 세니까 하는 거지. 1등이라고 다 센 게 아니야. 내가 지금 제일 센데 업 해놔야지. 혈석 먹었다. 나이스.
인상 깊은 승리였어.
환생뱀? 환생뱀은 먹을만하죠. 악마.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감시관은 준비되었다.
천보녀도, 천보녀도 만들어야 돼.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걱정 마. 역전의 시작은 다 이런 거니까.
복수해다오.
<laughs> 황창코? <laughs> 황금 앵무요? 저거 임프 한 대 쓰죠? 아니면 나중에 뭐 천보녀랑 쓰든가.
인상 깊은 승리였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하이드라 마이에브? 한 2tier 정도? 2tier 무난하게 쓸만합니다. 금단에 황금 앵무 2개? 아, 나 이런 거 못 참는데. 님들은 이런 거 참나요? 나는 이런 거 못 참는데. 나는 못 참아 이런 거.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장수관이 준비되었다.
도발이라고요? 도발?
앞서고 있어.
도발이야.
계속해.
아르거스 같은 거 추가하면 돼. 아, 이 맛있는 걸 어떻게 참냐고. 기다려라. 황금 앵무가 간다. 뒤졌다. 붐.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아감마가니는 쓸만한데. 아감마가니. 홀리 쉣. 종시요? 종시 셀프에는 안 들어가요.
분노를 받아들여라.
강령사 찾아야 되는데. 흉합체. 아니야. 흉합체는
내 아이들아, 너희에게 내 피를 하소서.
하. 넌 다음 턴에 해고야 이 자식아. 그건 아니지 선생. 그건 아니잖아. 두 개 더 찾는 게 문제가 아니라 중매가 문제다. 중매가 너무 거슬린다.
오, 야, 살았는데? 이요. 살아부렸스. 오히려 좋아.
또 이겼어?
아, 반갑습니다. 금단에 7앵무? <laughs> 내절 니은? 오케이, 내절 니은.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그리고 제가 지금 생각해봤는데 곰곰이 히드라? 꺼져.
크투님의
자, 보세요. 강령사를 리븐 되어타 쓰는 거예요. 지렸죠? 이건 아무도 상상 못했을 거야.
내 방패는 아르고스.
왜냐? 리븐 되었다가 중매 들어가는 거 지금까지 꼴 받았잖아.
잘 풀리고 있네.
홀리 쉣! 내가 진다고? 와타시가 진다고? 말도 안 돼. 이거 주작인데? 어째서 내가
쏟아버렸어.
어? 살았냐? 와! <laughs> 와! 이거 미치게! 이거 왜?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진짜 대히트 덱이었다고요, 님들. 보세요. 아니 내가 이제 다음 턴에 혈석 딱 쓰고 팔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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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와!